안녕하세요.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. 여기는요, 해발 700m의 자작나무 숲속에 쌓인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데요. 자작나무도 잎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작나무 숲이 우거져 있고요. 오늘의 주택은 옆에 주택의 옆쪽으로 데크를 아주 넓게 뺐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여름에는 평상도 놓고 야외 탁자도 놓고, 그래서 뭐 바베큐 파티해서 먹기 아주 아주 이렇게 좋게 데크를 넓게 빼서 그 위에 또 평상 올리고 야외 탁자 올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. 저쪽 끝 쪽으로는 모기장까지 다 쳐져 있는 그런 또 야외 테라스를 또 별도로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. 난로도 보입니다. 겨울에 난로 피고 그렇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어요. 여기는 진짜 그야말로 자작나무 숲입니다. 여기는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이렇게 배수구를 잘 만들어 두셨어요. 옹벽으로, 시멘트 옹벽으로 이렇게 쫙 해서 지금도 물이 절절절절 흐르고 있습니다. 이것도 청정 계곡수죠. 이쪽으로 이렇게 오폐수 안 빼니까요. 자, 집 옆쪽으로도 자작나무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고요. 여기는 위에는 이렇게 석축을 이쁘게 쌓아서 구분을 이렇게 지어 놓으셨고요. 왜 내 집 주택의 내부에도 벽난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바깥에 벽난로를 연통이 보이는 거 보니까. 주택의 여기 옆에 데크 부분이었고요. 여기가 이제 평상, 그리고 여기 이제 야외 탁자인데 비 맞아도 괜찮도록 물 빠짐이 좋도록 이렇게 세워 놓으신 것 같아요. 깊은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택의 앞쪽 부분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데크를 아주 산뜻한 색깔의 초록초록한 색깔로 해 놓으셨어요. 그리고 여기 밖에 이렇게 방충망이 있는 여기는 여기서 즉석에서 바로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. 따끈따끈하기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이런 공간이고요. 자, 그리고 집 앞에 또 여기는 파이어 피트를 만들어 두셨는데요. 벽돌을 쌓아서 이렇게 돌리고 쓰레기도 태울 수 있고 겸사겸사. 그리고 자, 여기가 주차장입니다. 들어온 입구이면서 주차장이에요. 한 3대 정도는 서너 대 정도는 너끈이 될 수 있겠어요. 자, 여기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집집마다 정원들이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.
가지각색의 특색이 다르게 그렇게 해놓으셨고, 여기 들어오는 도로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워낙 숲이, 이 자작나무 숲이 살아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마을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마을 자체가 왜 그 자연 그대로의 그 환경을 갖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주택의 진입로에서 본 모습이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주 자작나무가 또 세월의 흔적이 보여요. 굵기가 장난이 아니죠. 자작나무 굵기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엄청 커요. 그리고 집 주변으로는 전부 잡석을 깔고 앞쪽으로는 데크를 깔고, 대신에 이제 텃밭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 여기 그 자갈 조금 걷어내서 텃밭 같은 거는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겠습니다. 옆집과의 경계에는 펜스를 이렇게 쳤고요. 또 그리고 크다란 나무도 있어서 자연스럽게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어요. 자, 이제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. 요 근처에 대미산이라는 해발 1000m가 넘는 큰 산이 있습니다. 큰 대자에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대미산이에요. 크게 아름다운 산이라는데 저는 못 가봤습니다. 맨날 대미산 밑에서만 놀아요. 근데 이게 주택의 앞인데요. 주택의 앞쪽으로도 이렇게 자작나무 숲이 아주 우거져 있습니다. 나만의 공간 속에 갇힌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. 네, 보일러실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주택의 뒷공간인데요. 여기 뒷공간도 여기는 뭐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요. 텃밭을 여기다 만드셔도 충분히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보일러실인데요. 보일러는 저 안쪽에 있고, 이 입구에는 이렇게 수납장을 짜서 물건 수납하게 창고처럼 겸사겸사 쓰고 계십니다. 여기도 텃밭하게 충분히 공간이 나올 것 같은데요. 와, 벌써 손이 시릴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거꾸로 보니까 밤에 보면 훨씬 예쁘겠지만 요 전등 아래에, 그죠? 평상 펴놓고 탁자 이렇게 펼쳐놓고, 그리고 여기 앉아 있으면 정말 분위기가 죽이겠습니다. 계곡은 아니더라도 옆에서 물소리 졸졸졸졸 들리고, 그리고 이 멋진 자작나무 숲이 촥 이렇게 포근히 감싸주는 그런 곳이에요. 저 위에는 이 배관이, 여기는 시멘트 이렇게 유관으로 이렇게 했는데 요 밑으로는 자연석 상태로 그냥 계곡처럼 흐르게 해놨어요. 저 밑으로는. 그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이제 진짜 <laughs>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벽난로에 뗄 장작들 요 문 앞에다가 이렇게 딱 대기시켜 놨고요. 그리고 현관입니다. 현관은 가로로 조금 넓은 편이고요. 우측에 신발장 커다란 거 돼 있고 깔끔하네요. 타일도 그렇고 옆에 목재도 그렇고요. 그리고 중문을 거쳐서 들어가면은요, 오른쪽에 거실이 있습니다. 오른쪽에 거실이 있고 그 뒤쪽으로 방, 그리고 욕실, 그리고 여기 작은 방, 그 다음에 왼쪽으로 주방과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오른쪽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거실 좋네요. 거실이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. 분위기도 좋고요. 저 창호를 양쪽으로 이렇게 빼놨어요. 남서향으로 이렇게 빼놨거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목재를 했고요. 바닥은 강화마루를 쓰셨네요. 근데 눈에 띄는 게 이거예요. 벽난로. 벽난로가 주택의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큰 편입니다. 아무래도 여기가 해발이 높고 하니까 겨울을 대비해서 아주 화력이 좋은 그런 벽난로를 놓으셨어요. 전체적으로 대리석으로 싹 둘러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물씬 나게 했고요. 그리고 천정도 살짝 이렇게 층이 져 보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고가 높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이게 했고, 이쪽에는 음악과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이 사시나 봐요. 여기에 영화를 볼 수 있는 커다란 스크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창호 넓고 시원하죠? 그리고 앞에 나무들이 가까워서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자작나무 숲은 그냥 이 자체로 하나의 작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시각적으로 굉장히 힐링이 되네요. 이렇고요. 자, 그리고 거실 뒤에 있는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이 정도고요. 깔끔해요. 전체적으로. 도배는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닥은 괜찮습니다.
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고 그 옆이 욕실인데요. 어유, 욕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. 좋고 저쪽에 샤워부스 없애고 샤워 커튼으로 해서 공간 넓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해놓고 이렇게 천장은 목재로 마감을 해서 수분 조절하기 좋게 해놨고요. 여기는 이렇게 한번 다 손을 보신 것 같아요. 세면기나 변기가 아주 깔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여기는 미닫이 문을 쓰셨어요. 이렇게 시선 차단을 위해서 창문에다 이걸 붙였어요. <laughs> 원래 문이 이 반투명 문인데 거기에다 이걸 붙이셨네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침실로 쓰신 것 같아요. 침실로 쓰셨고 2층 침대를 놔갖고 되게 좋겠어요. 이 아래 이렇게 해놓고 또 이 집의 크다란 공간이 이 거실입니다. 아니, 주방입니다. 주방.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. 주택의 전체 면적에 비해서 주방 사이즈랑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. 상부장, 하부장 다 되어 있고, 근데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는, 조금, 이 수리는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세탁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. 냉장고도 한 대 우겨 넣으면 들어갈 것 같아요. <laughs> 하부 쪽은 타일로 쓰시고 위쪽은 목재를 쓰셔가지고 세탁기 물일 할 때도 여기 수분 조절 잘 할 수 있게 그렇게 해 놓으셨습니다. 그래도 이게 세월의 흔적이 조금 느껴지긴 하지만 깔끔한 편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공간에는 또 이렇게 커다란 창문을 연결해서 바로 저쪽 데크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. 아주 공간이 좋아요. 자, 오늘 주택 다 봤습니다. 아유, 이 등도 너무 예쁘네요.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주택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해발 700m 청정지역이고요. 주변에 멋진 커다란 지금 그 저수지를 공사 중이에요. 그런 곳에 위치한 곳에서 가을이 익어가는 <laughs> 그런 분위기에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입니다. 대지가 177평이고요. 건평은 24평입니다. 방 2개, 욕실 하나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 이렇게 있고요. 벽난로를 아주 좋은 걸 설치하셨다고 해요. 그리고 2016년 건축된 오늘의 주택입니다.
관리를 잘 하고 사셔서 16년도에 건축한 것 치고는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오늘 주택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데요. 오늘의 주택 매매 가격 1억 7,500만 원입니다. 여기는요, 가까운 편의시설은 한 10분 거리에 있고요. 그리고 고속도로 나들목은 약 30분 거리에 있습니다. 오늘 주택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횡성에서 쎈언니였습니다.